오.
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. 일, 이.
어떻게 딱 힙해, 힙해. <laughs>
어, 커피 동영상이야?
응.
왜 동영상 찍어?
그냥. 음. 어, 유부우동 먹을까? 이거, 이건 큰 컵이지?
아, 작은 컵 같은데 다? 작은 컵?
기- 아, 세트네.
아,
<gasps> 난 이거 먹을까, 이따가? 근데 나 지금 좀 배고픈 것 같아.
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?
아니야, 아까 나 물 마셨는데 배고파.
이- 이것도 맛있어.
비빔밥?
응.
어, 내 옷 어딨어?
어, 너 어디 있어? 떨어뜨렸어?
어딨지? 떨어뜨렸나? 어, 나 떨어뜨렸나 봐, 옷.
어, 나 근데 그 에이티엠 옆에 있을 때부터 없었는데?
어? 진짜?
어.
근데 초록색이 어, 큰 거 있다.
작은 거 사도 되잖아, 우리. 아, 이거?
응. 두 개 살까? 하나?
하나만 사자. 요구르트 먹을래.
근데 우리 물 없어. 하나 더 살래. 나 물 많이 마셔.
그래. 맞아.
나 흰우유도.
하나에?
여기 있어. 흰우유 찾았어. 됐어. 응. 고고. 그건 뭐야?
어, 이거 칼피스? 일본 거잖아.
어, 좋아.
그걸 먹어야지.
이십일.
Twenty-four six
싸다.
어, 됐다.
twenty.
하룻밤 자기에는 그냥 딱, <laughs> 딱 그 수준이지. 음. 음. 배고파. 오랜만에 돈 세는 느낌 재밌어?
어.
<laughs> 부루마블 같아.
까먹었다.
<laughs> 말 걸지 마.
삼, 사, 오,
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
삼.
<laughs> 아니야.
안 준다.